안녕하세요. 오늘 저는, 어, 지금 거리대에 나와 있어요. 요새 다들 이거 화분 분갈이 하시느라고들 다들 바쁘시죠? 저도 요즘에, 어, 짬짬이 시간 나는 대로 분갈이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이 년 전에, 어, 분갈이 한 다음에, 어, 여름 되기 전에 방제해 준다고, 어, 약 쳤다가 얘네들 약해로 많이 여러 아이 보냈어요. 여기 보이는 이 방울복랑하고 이 라울하고 완전히 처참하게 정말 못쓰게 돼서, 어, 이거 뭐 주-, 거의 죽었다 생각하고 이건 더 못 키우겠구나 할 정도로 처참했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돼서 얘네들 그때 약 쳤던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게 이 년 전인데 어쩌다가 애들이 약해를 입게 됐냐면은요. 어, 분갈이 하고서는 이제 한 사월, 오월쯤 되면은, 어, 저 살균제하고, 어, 살충제하고 한 번씩 쳐줘요. 어, 그러면은 살충제는 이제 저는 주로 응애약을 많이 하는데, 어, 그거를 이제 물에 희석해서 치게 되잖아요. 보통 살균제 먼저 하면 한 십 일이나 일주일이나 십 일쯤 있다가 살충제를 또 하게 되잖아요. 한꺼번에 하면은 물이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따로따로 해, 해야 되는데, 어, 갑자기 그때는 그게 좀 번거롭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오랫동안 키우신 고수님들 보면 그렇게 따로따로 안 하고 그냥 살균제하고 살충제하고 그냥 같이 희석해서 한 번에 방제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 너무 좋은 생각, 방법이다 생각하고 그렇게 살균제하고 살충제를 같이 섞어서 방충, 저 방제를 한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하고서는 며칠이 지난 다음에 보니까 애들이 너무 이상하게 생겨진 거예요. 쭈글거리고, 어, 병, 꼭 병든 아이들처럼. 그렇다고 무슨 뭐 응애가 생긴 것도 아니고, 어, 무슨 뭐 바이러스 감염된 그런 느낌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이상해갖고 얘가 왜, 도대체 왜 이러나 그리고 가만히 생각을 해봤더니, 아, 그때 살균제하고 살충제를 한다는 거를 제가 살균제만 두 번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는, 어, 이 리터 생수병에, 어, 살균제 일 그램 넣어서 이천 배 희석을 했는데, 그 다음에 거기다가 살충제 또 뭐 일 그램 정도 넣을 거였는데 또다시 살균제를 일 그램 더 넣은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농도가 두 배가 됐잖아요. 그러니까 뭐, 어, 너무 힘든 거죠.
그래서 또 심지어 인제 예, 그렇게 하면서 그 얘네들을 위에서만 뿌려준 게 아니고 제가 저면관수 해가, 저면관수도 하거든요. 뿌리까지 이제 완전히 방제를 한다고. 그래서 저면관수를 했는데 또 하다 보니까 오래 걸리잖아요. 그래서 또 그게 번거롭다고 어떤 애는 잠깐 넣었다가 빼고, 그러니까 그냥 넣었다 빼고 그랬던 애들도 있고, 또 하다 보니까 그냥 오래 담겨있던 애들도 있고 그랬거든요. 그랬을 때 그 오래 담겨있던 아이들한테 아주 결정적인 피해가 된 거예요. 잠깐 넣었다 뺀 애들은 그냥 그럭저럭 그렇게 해갖고서는 어, 지금까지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, 오래 담겨있던 애들은 그때는 뭐 그냥 이렇게 놔두면은 좀 괜찮아지겠거니 했지만 결국에 한 일 년 지나면서 다 가버리더라고요. 근데 그때 가장 약해를 좀 많이 입은 아이 중에 하나가 이 라울인데요. 어, 그래도, 어, 얘가 얼, 어떠, 얘가 어땠었냐면 이 가지마다 로제트가 지금은 이렇게 좀 풍성해졌잖아요. 완전히 콩알만하게 그렇게 남아 있었어요. 그러니까 거의 뭐 없어졌다고 봐야 돼요. 그, 그렇다고 그냥 버리기에는 좀 그렇고, 그래서 이 걸이대 그냥 구석에다가 처박아 놨죠. 그랬더니 처음에는 얘가 살아나는지 그런 걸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그 다음 해에 작년 봄에 보니까 얼마나 그때부터 잘 크는지 몰라요. 그러니까는 뿌리까지 상했을 수도 있는데 그게 회복이 돼서 이렇게 잘 크게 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아직도 가지에는 흉터가 많이 남아 있어요. 그때 약해만 안 받았으면 정말 예쁜 모습으로 완전한 라울이 되면서 클 텐데 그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방울복랑이요. 얘는 제가 화원에서 어, 동그란 다육이 또 있구나 생각하면서 한 몇 년 전에 화원에서 이천 원 주고 사다가 이제 이렇게 잘 키우고 있었어요. 굉장히 예뻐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. 어, 제가 다육이를 이제 몇 년 키워보니까 아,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 어떤 건지 알겠더라고요. 어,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 꽤 굉장히 좋아해요. 어. 근데 하여튼간에 이 방울복랑이도 이렇게 잘 크던 애가 이 이파리 다 이거 떨어뜨리고 정말 저 새순처럼 얘처럼 이렇게 조그만 거 몇 개 달고 있었어요. 얘도 같이 라울이 옆에서 어, 걸이대 구퉁이에서 그냥 그렇게 지냈죠. 그랬더니 해가 가면서 점점 점점 좋아지는데 음, 뭐 약해를 입고 애가 못생겨지니까 제 눈길이 덜 갔을 거 아니에요? 그래도 어, 그 걸이대 구석에서 어쩌면 그렇게 잘 컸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많이 회복되고, 어, 불과 그 약해 입은 지 이 년 만에 다시 이렇게 풍성해졌어요. 근데 여기 이거, 이 흉터는 지금 지난 가을에 초겨울이죠. 초겨울에 직박구리가 와서 다 쪼아먹은 거예요. 아, 저는 직박구리가 지네들도 뭐 다 살겠다고 하는 예, 음, 거겠지만은 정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 쪼아먹고 그러, 그래서 저는 걔네들이 별로 좋지 않아요. 거의 뭐 미워하는 수준이에요. 왼수 수준. 음, 그래서 지금 약해를 입었지만 시간이 가면서 또 이렇게 회복되는 아이들이 있으니까, 아, 또 그 맛에 아이들 키우게 되고 또 이뻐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저희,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